시온님 거기 자기장 바뀐대요?
오이씨.
아깝네.
원거리가 없어가지고.
파란 집 쪽에 많을 것 같아, 왠지, 그지?
지 세븐 있어요. 있는데 이게 일 배, <laughs> 일 배. 동그라미 일 배. 그래서 싸울 수가 없어.
들어갈까?
네, 파워는 센 것 같더라고요. 네. 음, 그것도 세고. 그 파란색 대충 뭐지? 무슨, 어, 소리 난다.
응, 시온님 발소리야. 어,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이거 안 뚫린 것 같은데, 여기?
위엔 뚫렸어. 거기 보여, 위에서. 아래가 안 보이잖아.
보이긴 보이는데 이거 안 깨지는 거 아니야, 이 유리창? 폭격을 할 수 있는 데로 가는 게.
어,
내 초필살기 폭격을 써야 돼.
경고, 링이 축소됩니다.
다들 지금 링 아니구나.
어, 뛴 소리 들린다. 어, 어, 온다, 온다.
왔다. 네. 발견, 발견.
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.
거기야? 이 뒤에도 오는 것 같아. 내가 여기 볼게.
바깥에 있어, 바깥에. 우리 바깥에 있어. 우리 집 바깥에 있어. 기다려봐. 우리 집 바깥에 있거든? 천장에서 내가 안 보이게. 아, 응. 어, 저기 봐.
이쪽으로 가보자.
이쪽으로 가보자고?
아니, 저쪽에 있다고.
<laughs>
그쪽 방향에. 아,
다섯 군데인데 여기, 와, 우리 가야 된다.
저기다! 저쪽에 저기다! 이쪽을 조사해보자.
놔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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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둬.
아니야, 뭘 나와. 싸워줘야지. 어, 싸워야지.
사격 중. 저쪽에 적이 있다.
싹 쓸어주지.
아, 이 총 너무 구린데?
장전 중. 한 군데를 다 잡았다.
죽이지? 방금 포, 포격을 해다 다 죽여버렸어.
적을 발견했다.
위, 위로 온 것 같아.
사십오 초. 링이 멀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 한 군데.
하나 우리 근처로 왔어요.
누가 어디로 왔어?
올라왔을 거야, 분명히.
삼십 초 남았어.
어차피 우리 삼십 초 있다 우리 가야 돼.
곧 닫힌다.
오른쪽 언덕에 하나 있었지. 어, 뭐야, 뭐야.
왔다.
나 공격받고 있어.
넉다운?
목표가 쓰러졌다.
하나 더 있었어. 둘이어서 둘. 어, 나이스!
버텨봐. 회복시켜주지.
응?
빨리 치료하라니까?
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어.
형님 사는 거야, 지금 저절로?
버텨봐. 회복시켜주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시작됐다. 링이 움직인다.
응.
뭘 먹어, 뭘 먹어.
별거 아니야. 잠시만.
여기, 여기 빨리 먹어.
박스?
아유.
왜, 왜, 왜?
박스에 있는, 박스에 있는 이거 노란색, 보라색, 가, 갑바 먹으라, 갑바.
아니, 근데 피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갑바, 나, 갑바 있잖아. 어차- 아, 이거 새 거 먹으라고?
어, 보라색으로 바꾸라고.
아.
기다려봐. 얘네 지금 여기 있거든? 그러니까는 연막을 뿌리고 안으로 들어가자.
연막이다. 같은 걸로 줘.
가자, 일로와. 들어와. 어. 언덕에 있었지, 아까 그놈들.
최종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어, 여기 언덕 위에 있었는데, 이 새끼들.
사십오 초 남았어. 링이 가깝다.
발견부터 해야 돼. 먼저 발견하는 게 이겨.
수류탄 투척! 아크스타 투척!
어, 팀 나 방금 전에 썼어요. 네, 네 군데 죽일 때.
삼십 초.
응.
링이 가까이에 있어.
일로 못 오겠고. 여기도 아니고. 어디 위 같은데, 이 새끼들.
여기서 위에 있을 수가 있나?
십 초. 링은 바로 앞이야.
자기장 줄일 텐데.
뒤에는 없을 것 같은데? 여기도 없을 것 같고. 응.
연막이다.
작아지고 있습니다.
링이 움직인다. 서둘러!
우리 최대, 어? 응.
먼저 발견하는 게 이기는 거다.
온다, 온다. 기절 하나?
목표가 쓰러졌다.
하나 기절이에요?
아, 기- 기절하는 거 쏘지 말고 다른 애, 찾, 다른 애 찾아.
하나 더 있다. 하나, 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장.
Oh yeah!
와!
<laughs> 챔피언! 후! 아,
알겠다. 이야, 둘은 할만하네요,
당신이 에이펙스
음.
진짜.
챔피언입니다.
X를 빨리 감정 표현해.
어.
<laughs> X 감정 표현하라고.
<laughs> 아, 맞아.
뭐야, 아리님 빵킬이네?
응.
<laughs>
나 근데 겁나 지원 많이 했어. 어,
어,
양념 많이 했어, 양념.
난 지원 안 했네.
예, 응.